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 이어서 우리 어, 어휘의 세계 단원에서 어휘의 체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게 있습니다. 뭘 준비해야 한다? 학습지, 학습지. 선생님이 이제 피피티를 통해서 설명하는 내용은 학습지에 다 정리가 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빈칸 채우면서 수업을 들어주면 되겠고, 만약에 학습지를 인쇄할 수가 없다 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국어 공책을 준비해서 수업 피피티 내용을 그대로 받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어휘의 체계가 뭔지 간단하게 우리 앞 시간에 한번 봤죠? 정리 한번 더 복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고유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볼게요. 고유어의 뜻, 그 다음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예시들은 뭐가 있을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휘의 체계란, 어휘의 체계란 큰 소리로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어휘는 단어의 뿌리에 따라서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로 나눌 수가 있다. 어. 자, 어휘라는 거는 단어들의 모임, 단어들의 집합이었죠. 그죠? 그 단어들의 모임들을 또 분류를 하는 거예요. 뭐에 따라서? 단어의 뿌리에 따라서. 이걸 한자어로 말하면 단어의 어, 종류, 뿌리, 어종이라고 한자어로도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단어의 뿌리에 따라서 우리 한국말에 있는 모든 단어들, 어휘들을 나눠보면은 총 세 가지로 나뉩니다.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로 나뉘게 된다. 오늘 배울 어, 이제 어휘의 체계 중에 오늘 배울 개념은 고유어입니다. 고유어에 대해서 한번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 고유어의 뜻은 뭔가, 개념이 뭔지 봅시다. 자, 고유어란 본래부터 우리말에 있었던 말이나 혹은 그것을 바탕으로 하여 만들어진 말을 일컫습니다. 자, 본래부터 우리말이었던 말이 자, 일 번과 이 번 중에 뭘까요? 답 나오지. 어렵지 않죠? 이 번 아니고 정답은 일 번이지. 본래부터 우리말에 있었던 말들이에요. 별, 밤하늘, 우리, 바지, 살랑살랑. 음. 반면에 이 번에 있는 갈색 글자로 된 이 글, 어, 단어들은 원피스와 택시 같은 경우에서는 국어가 아니라 우리말이 아니라 뭐예요? 영어에서 온 단어들이지. 그치? 그래서 원피스 이렇게 쓰잖아요. 스펠링으로. 그죠? 택시. 어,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한자어에서 온 거예요. 음, 한자어. 그래서 이제 뭐 자, 동, 차 뭐 이런 식으로 한자어로 표시를 표현을 할 수가 있는 단어들이죠. 그런데 반면에 고유어 같은 경우에는 영어, 뭐 포르투갈어, 한자어, 몽골어 이런 외국말에서 온 것들 아니고 본래부터 우리말에 있었던 말들이다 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고유어라고 한다.
자, 다음. 그럼 다음과 같은 고유어의, 고유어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고유어의 특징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총 세 가지 정리할 건데 이 세 가지 학습지에다가 잘 필기해 두셔야 합니다. 매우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고유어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일 번. 우리 민족의 정서나 감정 혹은 감각을 드러내는 표현이 많다. 자, 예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시원섭섭하다. 무슨 뜻이에요? 아, 진짜 시원섭섭하다. 보통은 우리, 어, 여러분이 이런 시원섭섭한 감정을 느낀 경우가 졸업했을 때, 초등학교 졸업했을 때 아마 시원섭섭했을 거예요. 뭔가 아, 드디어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학년이 다 끝나서 가뿐하면서도 아, 이제 초딩이 끝났네, 초딩 라이프 끝났네 해서 섭섭함, 이런 감정들이, 이중적인 감정들이 동시에 느껴질 때 우리 시원섭섭하다라고 하죠. 외국에서는 시원섭섭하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들만, 한국인들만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 다음에 달콤 쌉쌀한 맛이 납니다 할 때, 우리 미각을 표현할 때 달콤하면서도 씁쓸한 맛 날 때 달콤 쌉쌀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요 역시 우리나라 한국인만 쓰는 표현이에요. 그 다음 붉다라는 말, 영어로는 뭐라고 해요? 붉은 계열을 레드. 어, 음, 뭐 컬러가 뭐 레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말 같은 경우에는 붉다 말고도 빨갛다, 뭐 벌겋다, 불그스름하다, 불그대대하다, 시뻘겋다, 새빨갛다 등등등등등등 똑같은 레드 계열인데 그 강도, 명도, 채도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표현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거 우리나라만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게 바로 고유어의 특징이다. 자, 두 번째. 모양이나 소리 같은 감각적인 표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면 울렁울렁, 요거는 뭐 요렇게 뭐 얇은 뭐 종이 같은 거, 판때기 같은 게 휘청휘청한 모양, 그 모양새를 나타내는 표현, 울렁울렁. 쭉 같은 경우에는 뭔가가 뭐 새순이 쭉 돋아났다, 어, 뭐 쭉 벌어졌다, 뭐 펴놨다, 음, 이런 표현들 우리가 어, 모양새를 쭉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소리를 나타내는 말이 뭐가 있냐면 삐약삐약, 뭐 꼬꼬댁, 비가 내리는 주룩주룩 이런 표현들, 모양이나 혹은 소리 등을 나타내는 감각적인 표현이 고유어에 많다. 그 다음 마지막 고유어의 특징 세 번째, 다른 외래어나 한자어로 바꿔 쓰기가 어렵습니다. 왜? 우리나라 사람들만 사용하는 고유한 말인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시원섭섭하다 영어로 바꿔보면 어떻게 될까요? 해당하는 영어 단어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뭐 굳이 영어로 표현하면 뭐 시원하다가 쿨일 테니까 cool and 뭐 어쩌고 저쩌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clears throat> 이 시원섭섭하다라는 단어에 대응하는 일 대일로 대응하는 또 다른 외래어나 한자어로 바꿔 쓸 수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세 가지 고유어의 특징 아주 중요합니다. 정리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마지막 고유어의 예시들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 선생님과 피피티에서 본 단어들 선생님이 정리를 해놨고 그거 말고 조금 더 추가를 해봅시다. 여러분은 요거 두 번째 플러스 표시한 단어들을 학습지 또는 국어 공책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바람이 살랑, 뭐 새순이 삐쭉 돋아났다, 울렁울렁 거린다, 속이 울렁거린다, 뭐 파도가 울렁거린다, 시시덕거리다, 뭐 이야기하는 모습 쭉 목도리, 음, 밤, 철새, 길, 낮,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그 다음 강아지까지 해서 엄청 엄청 많은 양의 고유어가 있겠지만 우리 이 정도로 한번 예시를 정리를 해볼게요. 자, 마지막입니다. 고유어를 우리가 사전에서 찾으면 다른 외래어나 한자어랑 좀 다른 특징이 있어요. 자, 첫 번째 별. 선생님이 단어를 검색해봤어. 별은 고유어야. 고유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부분이 어디냐면 별이라는 우리 단어를 사전에서 찾은 걸 표제어라고 하는데 이 표제어 옆에 아무런 정보가 없어요. 이 별이라는 표제어가 어, 한자에서 온 건지 영어에서 온 건지 아니면 뭐 포르투갈어에서 온 건지 하고 이 별이라는 단어의 기원, 어원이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근데 반면에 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단어가 고유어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표제어 학교 옆에 보시면 어때요? 음, 한자로 배울학자 써가지고 학교라는 단어가 어떤 한자로 이루어진 건지 그 어원이 표시가 되어 있죠. 그죠? 이렇게 어원이 표시되어 있는 경우는 고유어가 아닌 거고, 고유어 같은 경우에는 옆에가 빈자리 아무것도 없다. 그냥 별이라는 한글로 이루어진 그 고유한 단어 그 자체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너무 많이 수고를 해주었고, 자, 오늘은 어휘의 체계라는 새로운 문법 단원에 들어갔죠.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고유어에 이어서 한자어, 그 다음 외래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